고민상담소 김폴카의 런치박스. 안녕하십니까. 자, 날씨도 지금 많이 더워졌고 이제 이 차 시험도 얼마 남지 않았죠. 지금 육십 일 작전이 시작됐습니다. 자, 이 기간은 우리 학원에서 자랑하는 어, 커리니까 여러분들 잘 좀 따라와 주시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마지막까지 힘을 내시고 오늘 사연이 어, 저한테 주어진 마지막 사연입니다. 그래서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경찰 수험 공부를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아직 대학 졸업까지 한 학기가 남았거든요. 내년도 시험 준비를 어, 하는 데 있어서 올해 졸업을 하고 내년 이 차를 노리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그냥 지금 바로 시작해서 내년 일 차를 노리는 게 좋을까요? 고민이 됩니다. 라고 사연을 주셨습니다. 우리 시작은 항상 빨리 시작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어, 졸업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준비를 한다 그러면 내년 일 차 시험은 포기를 하게 되는 것이고, 그러면 이 차 시험은 처음 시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합격할 가능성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그러니까 준비를 하셔서 내년 일 차 시험의 경험을 좀 해보시고 나면 아, 부족한 점들을 어느 정도 찾아낼 수가 있을 겁니다. 부족한 점을 찾아내서 그 다음에 졸업은 했기 때문에 그때부터 모든 에너지를 쏟아 넣을 수 있겠죠. 그렇습니까? 당연히 이거는 답은 있습니까? 지금부터 시작을 해 두셔야 되는 겁니다. 물론 마지막 학기를 졸업을 해야 되니까 학점도 취득해야 되겠죠. 그런 과정이라면 우리 과목이 기본적으로 세 과목인데 세 과목을 다 준비해서 내년 일 차 시험을 준비하기 조금 힘들다면 그 중에 한 과목 내지는 두 과목 정도를 그러니까 합격할 수 있는 실력 정도를 올려두면, 그럼 일 차 시험이 끝났을 때 한 과목은 여러분들이 정복을 했기 때문에 나머지 두 과목만 있습니까? 졸업하고 난 다음에 에너지를 쏟아주면 훨씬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애시당초부터 준비를 포기하지는 마시고 어, 세 과목을 다 준비할 수 있으면 제일 좋고, 그게 안 된다 싶을 때는 어, 차라리 내가 에너지를 집중해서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세 과목 있죠. 형사법도 있고 헌법도 있고 또 그러니까 제가 수업하는 경찰학도 있는데 어떤 과목을 먼저 공부해야 될 거냐라고 저한테 물으신다면 저는 형사법을 먼저 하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형사법이 판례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또 학문적인 전통이 좀 오래된 과목이다 보니까 이론적인 내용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쉬운 말로 시간이 있을 때 공부하는 게 바로 그러니까 우리 형사법 과목이니까 적어도 졸업하시기 전에 형사법 과목이라도 그러니까 내년 일 차에서 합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의 목표, 또 오늘 상담자의 목표는 뭐냐면 내년 일 차 시험에서 형사법만 합격 점수에 도달하는 걸로 목표로 삼아서 공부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목표를 달성했다고 하면 어, 그 나머지 과목 두 과목 있죠. 두 과목 집중해 주면 되고, 또 설령 기간이 좀 짧기도 하고 처음 공부라서 어, 형사법도 목표한 점수에 도달하지 못했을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것도 나름대로 교훈이 있는 게, 내가 이런 식으로 한번 공부를 해봤더니 점수가 이렇게밖에 나오지 않는구나. 그러면 문제점을 찾아냅니다. 문제점을 찾아내서 비록 형사법이 목표 점수에 도달하지 못했지만 내가 앞으로 부족한 걸 어떻게 채워야 될지를 스스로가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훨씬 더 그러니까 이 차 준비에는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당연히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하셔야 되고, 어디까지 준비를 할 거냐는 뭐 학교 졸업하고 연계되는 문제가 있으니까 연결했으니까 본인이 결정해서 우선순위를 정했으니까 한두 과목이라도 정확하게 준비를 해서 내년 일 차 시험을 준비하는 게 이 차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쉽게도 오늘 사연을 끝으로 해서 런치박스는 다음 교수님께서 진행하시게 되었습니다. 아, 제가 고등학교 때 방송부 생활을 했는데 디제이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근데 해보지 못한 이유가 아, 저는 엔지니어 파트를 맡았기 때문에 함부로 마이크를 잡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어떤 아쉬움을 여기 우리 김폴카에 와서 제가 그러니까 아쉬움을 달랠 수 있게 됐습니다. 어찌 보면 제 마음에 약간 남아있던 그런 바람을 오늘 이루게 돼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한 달간의 좋은 경험을 토대로 해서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영상은 유튜브에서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찾아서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후도 활기차게 보내시고 지금까지 고민상담소 김폴카 런치박스의 김현조였습니다. 다음 주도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